여기서 핵심은 그건 것 같아요. 은행이 사라지냐가 아니라 그만큼 AI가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있다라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아, 은행은 있는데.
그렇죠. 네.
근데 정치권이랑 법 쪽에도 AI가 지금 관여를 할 수가 있다고요?
설마. 우리가 그러면 AI를 뽑으라고?
맞습니다. 네.
가가지고 도장 들고 가서?
지금 그 얘기가 아니잖아.
이게 지금 뭐 얘기야?
<laughs>
이게 이제 대체할 수 있다라는 거지 대체가 된다라는 건 아니고요.
그죠, 그죠, 그죠.
AI가 정치인 역할을 대체하는 움직임은 이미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럼
2016년에 미국에선 AI 정치인 로바마라는 캐릭터가 등장했어요.
로바마?
로봇 오바마.
네. 부정부패와 편파적 정책 결정을 극복하고 그리고 공정한 정책을 입안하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17년 뉴질랜드에서는요, 세계 최초의 AI 정치인 샘이 등장했어요. 국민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편견 없이 국민의 의견을 대변하는 정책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2018년도에는 일본의 다마시 시장 선거엔 AI 시장 후보가 등장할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진짜로? 와.
2018년도 러시아에서도요, AI 앨리스가 대선의 입후보로 나왔던 적이 있어요.
정말요?
<laughs> 네, 미국 애리조나 그리고 켄터키 이러한 도시들을 비롯해서 여러 주에선 이미 AI가 인간 판사에게 초벌 판결을 제안을 했어요.
재밌네요.
근데 이제 문제는 법이 너무 공정해도 측은지심이 빠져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100% 대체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렇게 AI가 정치도 하고 판결도 내리고 이러면요, 한편으로 또 정파 싸움 같은 것도 없어질 것 같기도 하고 법안 처리 같은 것도 굉장히 시일이 오래 걸렸다가 확 그냥 빨리 해버릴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시간 비용 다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지 않을까요?
네. 사실은 일부만 적용이 된다고 한다면 굉장히 처리 속도가 빨라질 거라고 저도 보고 있어요. 근데 전체적인 시스템을 AI 기반으로 가기에는 좀 다소 무리가 있고, 네, 그 단계에 있어서 중간중간 단계에 AI가 시스템을 지원을 해주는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아이, 그럼.
소장님, 저희 AI로 안 바뀌겠죠, 저희는?
네.
아니, 아무리 AI가 이거 발달을 한다 그래도 웃길 수가 있다고?
AI가 이렇게
그냥 할 수는 있겠지. 뭐 김수미가 다, 아우 썩을 거 싸 털 봐 털 이 흉내는 낼 수 있지만 <laughs> 아우 니들이 뭘 한다고 짓거려. AI가 뭔 줄 알고 이거 코브라 독뱀에 물려서 하고 하여튼 질겅질겅 씹혀라. 이런 건 못할 거 아니야.
못해, 못해.
못하죠.
못하죠.
AI 못해, 이거.
그리고 AI들은 우리처럼 쉽게 지치지 않아요.
인정, 인정. <laughs>
너무 안 지쳐도 그 비인간적이거든요.
아니, 맞아.
그러니까요. 야, 여기.
자, 그렇다면 주식은 어떻습니까? 홍주원 소장님의 역할 AI가 해낼 수 있을까요?
그거 궁금하다.
이게 참 미안한 얘기입니다만 AI도 주식하면 잘할 것 같은데.
소장님, 난 잘할 것 같아. 소장님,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네.
솔직하게.
저는 절대 AI가 주식에 있어서 사람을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진짜?
진짜?
왜?
네, 물론 시스템 트레이딩이라고 해서
왜 자기 분야라고 그러나?
네.
이미 이전에 있었었어요.
수익률이 어땠어요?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한 데이터를 입력을 해놓는 거예요. 이 신호가 오면은 주가는 오르니 이 신호가 왔을 때 니들이 사라.
해라.
이걸 이제 시스템 트레이딩. 그래서 이제 과거에 미국의 돈 키언이라는 사람이 창안해낸 기법인데 이 시스템 트레이딩이 한때 붐을 일으키긴 했었어요.
네. 음.
그런데 가만히 지켜보니까 패턴이라는 게 시시때때로 변하더라 이거예요.
음.
그래서 그거를 조사를 해보니까 패턴이 변할 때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의 심리 또한 변했다. 트렌드가 바뀌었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 즉 좋은 종목이 주식시장을 끌고 가는 게 아니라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것이 됐다라는 겁니다.
음.
아, 그것까지는 못하지.
네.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이 종목의 심리를 파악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축하드려요. 네? 안전하시겠어요?
표정이 좋으시네요.
네.
저는 AI에 절대 질 수 없다고 생각해요.
아, 정말이요?
네.
AI 얘기해줘. 아닙니다.
아, 예.
지금 방금 말씀하셨듯이 모든 일에는 양면성이 있습니다. AI 기술이 발전하고 산업이 성장하면서 발생하는 문제도 분명히 있죠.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AI가 만들어낸 미국 국방부 청사 펜타곤 화재 사진이 온라인에 빠르게 퍼진 적이 있었죠. 미국 주식시장이 출렁이는 사태가 발생이 되기도
어우, 큰일을,
맞아요.
했었습니다.
음.
어우,
네, AI를 이용한 거짓 정보 확산이 민주주의를 위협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AI가 생성한 가짜 이미지가 시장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라는 거예요.
어머나. 충분히 그럴 수 있.
네, 엔비디아 창립자 겸 CEO인 젠슨 황도 AI 역시 커피, 설탕과 같은 제품과 다르지 않다면서 명확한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했던 바가 있고요. 우리 정부, 그러니까 세계 최초로 인공지능법 마련에 있어서 AI의 윤리라든가 신뢰성을 먼저 우선적으로 확보하기로 보완을 해내기도 했었습니다. 네.
네.
쉽진 않겠지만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 만큼 적절한 법도 결국은 필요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자, 그럼 여기서 실전 투자 전문가 홍주원 소장이 선택한 AI 관련 유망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아우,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자, 드디어 홍주원 소장의 머니주가 공개되는 시간입니다.
네네. 기다려집니다.
뭔가요?
네, 저는 뭐니 뭐니 해도 돈을 적재적소에 쓰는 기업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오.
네, 특히 성장기업 같은 경우는 투자 개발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전체 임직원 중에 연구개발 인력이 50% 이상인 기업이 바로 이 기업이에요.
예?
네,
아, 지금 뭐 브레인이
야,
네,
연구개발.
어? 50% 이상.
브레인이 많다라는.
딴 데 돈을 쓰지 않고 연구 개발에만
그렇죠.
네.
50%?
그래서 그런지 지금 국내 유일무이라는 타이틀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아, 이거 뭐지?
뭔지 한번 볼까요?
네.
2010년도에 세계 최초 안드로이드 기반 디바이스를 출시한 이력이 있고요.
왜?
2014년도에 세계 최초 4K IPTV를 출시한 이력이 있어요.
어? 어.
그리고 2017년도에는요, 세계 최초 AI device 출시를 한 이력이 있고, 최근에는 또 KT에서 AI 스피커와 셋톱박스 그리고 무선 공유기 기능을 결합한 올인원 디바이스를 공급하기도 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죠?
잠깐만요. 최초, 최초, 최초 많으니까 이거 좀 이 회사 유명한 회사 아니에요?
우리 생활에 들어와 있는 기업이네.
응.
네, 맞습니다.
가까이.
가까이에 있는 기업이에요. 네.
오.
실전 투자 전문가 홍주원 소장의 머니주가 궁금하시면 카카오 채널 통해서 주식이 머니 검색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십시오. 그리고 남은 힌트가 더 있습니다. 계속 채널 고정이에요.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여러분의 몫인 만큼 지혜롭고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 돈이 되는 이슈 볼까요? 우리가 첫 시간에 엔비디아 얘기를 했었죠.
네. 아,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거 정말 160% 올랐다.
아니, 그거보다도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넘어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전년도 비해서.
네, 맞습니다. 비디오 게임용 컴퓨터 칩 제조 업체로 출발한 엔비디아는 AI 열풍의 최대 수혜주가 됐다라고 할 수 있겠죠. 챗 GPT 같은 생성형 AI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을 합니다. 그만큼 데이터 센터가 필요한데 이런 데이터 처리를 위해서 GPU 등 일명 AI 반도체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전 버전의 챗 GPT에는 약 1만 개의 GPU가 필요했지만 업데이트된 버전에서의 필요한 GPU를 좀 보자면 이전보다는 3배에서 5배 정도 더 많은 GPU가
와, 그러면 그게 뜨겠다.
이야, 엄청 많이 쓰이게 되네.
필요하다는 거예요. 네. 고로 엔비디아의 지배력은 향후에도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야, 최근에 AI 회사를 만든 일론 머스크가 1만 개의 GPU를 괜히 구입한 게 아니었네요.
맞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GPU는 마약보다도 훨씬 구하기 힘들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네, 그 정도로. 오죽하면 오픈 AI CEO인 샘 알트먼이 프로세서 병목 현상 때문에 지금으로선 챗GPT 이용자가 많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어요.
아니, 많이 팔아야 되는 사람의 입장인데도?
그러니까요. 네, 이게 그만큼 GPU 확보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다라는 거고 최소 내년까지는 공급 부족에 시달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 아마존도 AI 챗봇 개발에 뛰어들었죠.
네. 그렇죠. 지금 오픈AI, MS, 구글의 아마존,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XAI까지 그야말로 공룡들의 AI 전쟁이 된 것이에요. 아마존은 사용자들의 대화형 챗봇을 통해서 맞춤형 쇼핑을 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고요. 특히 모든 산업 부분에서 생성형 AI에 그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구글 AI 챗봇 바드가 한국어 지원 시작했죠.
네.
영어 다음으로 두 번째입니다.
네.
또 AI의 챗GPT나 구글 바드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우리 기업들도 생성형 AI 서비스 개발에 착수를 했어요.
네네.
네.
어떻습니까?
일단 국내에서도 통신이라든가 ICT 그리고 전자 등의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생성형 AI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SKT의 A, K의 미드, 네이버의 서치 GPT, 카카오의 코 GPT, LG 엑사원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
이렇게 AI에 관련된 관련주들이 많다라는 것이고요. 그 활용이 굉장히 다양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AI 같은 경우는 AI 서비스를 활용한 알고리즘부터 플랫폼 서비스까지 모두 아우르는 회사로 고객사별 맞춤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회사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국내에서 AI 사업만으로 100억 원대 매출을 기록한 유일한 기업입니다.
야.
AI로만. 네.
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아까 계속 말씀을 하실 때 어떤 회사가 뜨든 연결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AI 열풍이 불면서 같이 유동적으로 살펴봐야 하는 그런 또 주식시장 포인트가 있는지.
네.
너 <laughs> 연결고리 이런 거 말하는 거죠.
나의 연결 거리. 그렇지, 그렇지.
너와 나의 연결고리.
연결 거리.
아주 말씀을 잘하셨어요. AI는 또 데이터가 필요해요.
네.
데이터가 없이는 AI가 작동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지원해 주는 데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IDC 센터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런 센터들도 필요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통신도 필요하겠죠.
네,
통신사. 아,
예, 통신도
그렇네요.
그렇죠.
필요하겠죠.
네.
5G 이상의
5G.
그렇죠.
이제 인터넷 공급망이 필요하고요.
네, 네.
뭐 이러한 부분들이 연결성으로 찾자면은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좀 작용이 되는 바가 있습니다. 네.
방금 얘기하신 AI하고 데이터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죠.
네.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도 홍주원 소장께서 이렇게 짚어주신 포인트에 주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실전 투자 전문가 홍주원 소장이 선택한 AI 관련 유망주 머니주의 두 번째 힌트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네.
두구두구두구두구 너무 기대돼요.
자, 그러면은 이 힌트를 한번 드려볼게요.
네.
저는 뭐니 뭐니 해도 1등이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
1등이에요?
1등. 이 기업은 1등이에요.
그렇게는 잘 모르겠어요. 좀 힌트도 하면. 아!
<laughs> 스마트홈도 혹시 들어보셨나요?
<laughs>
예,
스마트.
그러니까 집 지을 때 거기 안에 들어가는 거 뭐 뭐든지.
네, 그 컨트롤러 아시죠?
네네네네.
네.
야외에서도 뭐 보일러 켜고 끄고 할 수 있고.
아, 맞아요. 그게 이제 스마트홈이라고 부르는데 이 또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네. 아, 이거
네.
그 정도로
뭐지?
네, 네.
유명해요? 아니, 그러면 내가 했을 건데?
네?
실전 투자 전문가 홍주원 소장의 머니주가 궁금하시면 카카오 채널 통해서 주식이 머니 검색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십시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 여러분의 몫인 만큼 지혜롭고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한 투자자들의 유일무이 본방사수 프로그램 본격 시청자 참여 주식 토크쇼 주식이 머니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네네.
네, 세 분 수고하셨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주식이 머니.
주식이 머니 머니 해도 머니.
주식이 머니!